인천시 계양구는 22일 구청 대강당에서 6급 이상 공무원 및 인허가 담당 공무원 등 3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청렴한 공직문화 정착을 위한 계양구 공직자 청렴결의대회 및 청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인천시 계양구는 21일 구청 접견실에서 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에 2013년 적십자 특별회비 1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효성이동은 동주민센터 3층에서 중3, 고1, 2 학생 및 학부모를 대상으로 고등학교 과정 참고서 3천여 권을 무료 배부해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계양구정 뉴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사랑 고백 어렵다. 에너지 사랑 쉽다. 요가 다이어트 어렵다. 에너지 다이어트 쉽다. 아, 취업하기 어렵다. 에너지 절약 쉽다. 에너지 절약 정말 쉽죠?
아껴서 나누자. 사랑의 건강온도 가뿐하다 내복사유 자 뽑자 전열기 쉽게 아싸 가자.
에너지 절약 세상에서 제일 쉬운 일입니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인천시 계양구는 22일 구청 대강당에서 6급 이상 공무원 및 인허가 담당 공무원 등 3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청렴한 공직문화 정착을 위한 계양구 공직자 청렴결의대회 및 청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청렴 실천 서약서 낭독과 부구청장 인사말에 이어 청렴 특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청렴 실천 서약서 낭독을 통해 참석 공직자들은 어떠한 불의와도 타협하지 않고 투명하고 정직하게 직무를 수행하며 공정한 직무 수행으로 국민들로부터 신뢰와 사랑받는 공직자상을 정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시대적 변화와 개혁 소명을 깊이 인식하여 부패 없고 깨끗한 전국 제1의 청렴도시 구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어 국민권익위원회 청렴교육 강사 박연정 씨는 나로부터 시작되는 청렴물결이라는 주제로 청렴특강을 1시간 동안 진행했습니다. 특히 박 강사는 청렴을 위해서는 관행화된 부조리와 온정, 친화적 업무 처리 등 부패 친화적 조직 문화를 제거하기 위한 전쟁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강에 앞서 가기목 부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우리 구는 최근 3년 동안 단 한 건의 부정부패도 발생하지 않았으며 지난해 권익위 평가에서도 아주 청렴한 도시로 평가됐다며 높은 청렴도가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하고 전국 청렴 1위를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구 관계자는 이날 행사는 전 공직자가 부정부패 없는 깨끗하고 청렴한 조직 문화를 통하여 주민에게 신뢰를 얻음으로써 청렴도 분야 전국 최상위를 위한 다짐과 교육을 위한 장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는 청렴도 향상을 위해 원스트라이크 아웃제와 직무 관련 범죄 지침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전부서 업무 추진비와 급양비, 전 직원 출장 여비도 내부 행정망에 모두 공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리 예방과 청렴 생활화를 통해 청렴 동영상 상영과 청렴 캠페인 등 여러 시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계양구는 지난해 국민권익위에서 627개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실시한 청렴도 측정에서 인천시 10개 군구에서 1위를 차지하여 지난 22일 인천시에서 발표한 제1회 인천시 청렴대상 단체상을 수상하고 시상금 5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인천광역시 계양구는 21일 구청 접견실에서 대한적십자사 인천지사에 2013년 적십자 특별회비 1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형우구청장은 예고 없이 발생하는 재난재해와 사회의 그늘진 곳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웃들이 많다며 인도주의 차원에서 사랑과 봉사를 실천하는 적십자의 숭고한 뜻을 알고 적십자회비 모금운동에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힘써달라며 적극적인 참여 유도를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이 자리에서는 지역사회의 어려운 이웃에게 희망을 전달하고자 인성의료재단도 동참하여 특별회비 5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한편 2013년도 적십자회비는 연중 모금하며 집중 모금 기간은 오는 31일까지입니다. 기타 적십자회비 납부 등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계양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거나 관할 동주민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효성이동은 동주민센터 3층에서 중3 고1, 2 학생 및 학부모를 대상으로 고등학교 과정 참고서 3천여 권을 무료 배부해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참고서 나눔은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학생들의 학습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명신여고 등 10개 고등학교에서 출판사로부터 지난해 교직원용으로 교부된 참고서를 기증받아 중고등학생에게 무료로 배부한 것입니다. 참고서 나눔 사업에 참여한 한 학부모는 이번에 고등학교 1학년에 진학하는 아들이 있는데 사교육비 문제로 참고서 구입에 어려움이 컸는데 이번에 효성이동에서 무료로 참고서를 나누어 준다고 하여 직접 와보니 참고서 종류도 많고 또 새 것이라 겨울방학 동안 아이들이 공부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서점성 효성 이동장은 앞으로도 매년 참고서 나눔 사업을 실시하여 교육국제화 특구에 걸맞는 지역인재 육성에 기여하고 특히 고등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는 보탬이 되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는 구민의 자발적인 녹색생활 실천을 유도하고자 지난해 운영한 그린마을 우수 아파트로 작전 이동 소재 한양아파트 등 3개 아파트 단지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계양 그린마을은 탄소포인트제 녹색통장 가입과 전기, 수도 절약 및 녹색생활 캠페인 홍보와 아파트별 선택사업을 자발적으로 운영한 저탄소 녹색생활 실천운동입니다. 이 계양 그린마을의 관내 11개 동 22개 아파트 단지 13,591세대가 자발적으로 참여했으며 그중에서 운영 실적이 우수한 작전 이동의 한양아파트와 효성 이동의 현대 4차 아파트, 유서울 5차 아파트 3개소가 2012년도 탄소 발자국 우수 아파트로 선정되었습니다. 구는 우수 아파트로 선정된 아파트 단지에 대해 평가 순위와 에너지 전략 실천에 따라 총 400만 원 상당의 종량제 봉투를 차등 지원하였습니다. 그 외 자발적으로 계양그린마을에 참여한 19개 단지에 대해서도 총 100만 원 상당의 종량제 봉투를 분할 지원했습니다. 구 관계자는 계양그린마을을 통해 구민이 직접 마을을 가꾸면서 기후변화와 녹색사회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올해에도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